네, 안녕하십니까. 선대위 대변인 박경미입니다. 네, 한 가지 논평 드리겠습니다. 국민은 이낙연과 김문수의 결탁을 배신과 야합의 역사로 기억할 것입니다. 이낙연 새미래민주당 상임고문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야합을 선언했습니다. 당을 떠난 사람이지만 신념과 양심마저 버리고 내란 세력과 야합하다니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키워준 민주당원과 국민에 대한 배신이자 반역입니다. 이낙연 상임고문은 더 이상 민주주의를 입에 올릴 자격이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을 향한 근거 없는 음해와 저주를 퍼붓는 이낙연 상임고문의 모습이야말로 괴물입니다. 권력을 향한 탐욕에 신념과 양심을 팔아넘긴 사람이 괴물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국민에게 총구를 겨누며 헌정 질서를 유린하려고 한 독재 세력과 결탁해놓고 독재를 우려합니까? 온갖 궤변으로 자신의 내란 본색을 정당화하는 모습이 참으로 뻔뻔합니다. 이낙연 상임고문은 거울을 보십시오. 내란 세력과 손잡고 권력을 찬탈하고 이권을 나눠먹겠다는 이낙연 상임, 상임고문은 추악이 그지없습니다. 내란 세력, 극우 세력도 모자라 온갖 구태 세력을 끌어모아 내란 연장을 획책하는 국민의힘의 텅 빈 내란 텐트에 탐욕과 배신의 썩은 내만 진동합니다. 내란 종식 대선이 다가올수록 내란 잔당들의 정체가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국민을 배신한 자들이 권력을 놓지 않기 위해 최후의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국민을 배신한 내란 추종 세력, 민주주의를 배신한 짝퉁 민주 세력 간의 야합은 국민과 역사의 가혹한 심판을 받을 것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